할렐루야! 지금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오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역대상 십일 장부터 시작된 다윗 이야기의 결론 부분입니다. 이제 다윗도 나이가 들어 왕좌에서 내려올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다윗의 고별 설교이자 유언으로 불립니다. 일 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이 죽기 전 나라 주요 관료들에게 꼭 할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고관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다윗은 그들에게 내 형제요 백성이라고 부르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입을 연 다윗은 자신이 성전 짓기를 몹시 원했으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으셨다는 걸 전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국가 간 전쟁을 신들의 전쟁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승전국 원수는 성전을 지어 자신들의 신의 강함을 자랑했습니다. 동시에 그때 신전은 승전 기념비의 기능도 했습니다. 어쩌면 당대 패왕이었던 다윗도 이런 차원에서 그토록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다윗에게는 이런 보편적인 이유 말고도 또 다른 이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집이 되어주시며 그에게 안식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본래 집 밖에 내놓은 자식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무시받는 서름만 아니라 장인과 아내로부터도 경멸받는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때론 따끔하게 질책도 하셨지만 그만큼 다윗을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그런 분에게 다윗은 집을 지어드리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든 전쟁을 마치고 이스라엘의 평안이 찾아왔을 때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하나님의 발판으로 여겨지는 언약궤를 안치했습니다. 그 뒤 언약궤가 있기에 보다 어울리는 성전까지 지으려고 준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피를 많이 흘린 전쟁의 사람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불허하셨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이러한 결정에 다윗은 하나님에게 고개를 돌릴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다윗이 흘린 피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다 흘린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면에서 다윗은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해놓고 정작 대미를 장식하는 일에서 배제되었다는 억울함에 사로잡힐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결정을 수용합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자 그제야 다윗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다음 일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 절을 보면 다윗이 여기까지 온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신 덕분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짓는 일은 자신이 아닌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은혜가 솔로몬에게 임할 것임을 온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이 솔로몬을 다윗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신다는 사실까지 공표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힘써 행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이때 다윗은 몇 가지 명령어를 사용해 힘써 행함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온전한 마음과 기쁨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것, 그리고 몸가짐과 언행을 조심하는 것, 이것이 솔로몬이 힘써 행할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자세를 기억하고 지키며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은 솔로몬을 만나주실 것이며 그의 나라를 영원히 세워주신다고 말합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의 왕위를 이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것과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것은 그가 이스라엘의 평안과 번영의 길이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